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삼십일이고 지금 비가 하루 종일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비가 얼마나 많이 내리는지 글쎄요. 장마철에 우리나라가 비가 많이 내리긴 하는데 이렇게까지 비가 많이 왔나 싶을 정도로 진짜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밤새도록 오고 또 오늘 낮에도 계속 오고 또 어제도 상당히 많이 왔던 것 같은데 올해는 장마가 조금, 어, 비도 많고 되게 후덥지근하고 힘든 것 같아요. 밖에서 지금 비를 맞고 있는 다육이들도 좀 있어요. 우산을 일단 쓰고 나가서 자, 먼저 바위솔을 먼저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 바위솔은 지금 비를 흠뻑 맞았어요. 원래는 저 빈틈에도 좀 다른 바위솔이 심겨져 있었는데 그게 좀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 뽑아버렸어요. 뽑고서, 어, 지금 남아있는 요 아이들이 번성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원래는 저 빈틈에 얘가, 얘가 꽉 차 있었어요. 근데 얘는 지금 크게 매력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기르고 나머지 아이들을 길러서 여기에 크게 군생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이거 잔디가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지금, 어, 우산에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죠? 아, 엄청나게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물기를 머금은 다육이들이 너무너무 예뻐 보여요. 자, 밖에서 노숙하는 다육이들을 잠깐 구경할게요. 어, 점점 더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네요. 어, 그 소리가 빗소리에 묻히고 있어요. 엄청나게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음. 와, 여기 지금 여기는 노숙하고 있는 다육이들이에요. 얘들은 그냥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그다음에 햇볕이 쏟아지면 쏟아지는 대로 지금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어, 이 수영 같은 경우는 지금 비를 너무 많이 마-, 마셨는지 뭔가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노경은 아주 다 통통해졌고, 아유, 빗방울이 점점 더 굵어지니까 다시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빗방울이 너무 굵어져서 다시 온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와, 비가 갑자기 또 막 쏟아지고 이게 비가 왔다 안 왔다 해가지고 아, 다육이들이 창문 쪽에 위치한 다육이들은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어요. 들이친 빗방울이 지금 조금 묻혀 있는데 뭐 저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마지막으로 물을 준 게 지금 며칠 안 됐어요. 마지막에 물을 주고 칠월, 팔월 동안 폭염 동안에는 물을 안 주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너무 뜨거울 때 물 주면 다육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어, 마지막으로 유월 말에 물을 주고 그다음에 팔월 말쯤에 다시 한번 물을 줄 생각입니다. 아유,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예, 러블리 로즈는 성장 속도가 참 빠른 것 같아요. 목대가 심으면 금방 올라와요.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잎꽂이 한 아이들인데 잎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컸어요. 러블리 로즈는 잎꽂이가 정말 잘 되고, 그리고 영양제를 조금 주었더니 얼굴이 이렇게 크고 예쁘고 통통하게 됐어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러블리 로즈는 얼굴이 좀 크고 통통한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러블리 로즈는 좀 영양제를 좀 안 주는 편입니다. 하기야 사실은 다른 다육이들도 다 영양제를 주고, 주고 있긴 하거든요. 여기도 러블리 로즈 있는데 얘들도 지금 예쁘게 커가고 있고요. 여기 최근에 얘네들 잎꽂이한 애들 최근에 음, 한데 모아져 있던 애들을 이렇게 따로따로 모아 심어줬어요. 그리고 얘는 블루빈인데 이렇게 이쁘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이쁘고 어떻게 보면 너무 음, 지금 성장기인 것 같은데 여름이라 좀 웃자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겨울 되면 또 예뻐지겠죠. 그다음에 자, 색들은 많이 빠졌죠. 울긋불긋 예쁜 색들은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제 온실의 다육이들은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것 같아요. 좀 다글다글하고 예쁜, 제가 아직 초보라서 예쁘게 못 키웠는데 이거는 이제 방울복랑, 호피방울복랑도 있고요. 그다음에 방울복랑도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요새 여름에, 봄에 여름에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올 겨울에는 어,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적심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그라로비아는 이제 수면에, 휴면에 들어간 것 같아요. 거의 휴면기에 접어든 것 같습니다.